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썩지 않는 우유 진열장이 놓여져 있는 센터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 뭐하는 곳들인가? 네, 오늘 여러 곳에서 제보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에, 저는 지금 메이저급 방송국 기자, 작가, 에, 그리고 피디들과 연결망을 구축을 해가지고 제보된 내용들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전국에 보면은 이 썩지 않는 우유를 진열을 해놓은 진열장들이, 이러한 센터들이 유튜브에서 계속 어, 광고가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들은 썩지 않는 우유를 계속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미화시키고, 뿐만 아니라 이 썩지 않는 우유 자체가, 이게 자체가 허구죠, 허구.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원유를 가지고 실험을 해봐라, 원유. 네, 그러니까 멸균 살균하지 않은 원유를 가지고 에, 그것을 그릇에다가 에, 담고 뚜껑을 닫아놔 봐라. 그럼 바로 썩는 것을 보게 될 거다. 이거는 멸균 살균이라는 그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썩지 않는 원인은 멸균 살균했던 거, 그 다음에는 멸균 팩, 에, 멸균 포장을 한 거죠. 포장. 네, 그래서 에, 이 밀봉이라는 이러한 부분인데 뚜껑을 열고 실험해봐라. 그럼 썩는다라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이거 미생물이죠. 미생물. 미생물이 침투가 되느냐 안 되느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초 상식의 세계, 기초 과학 상식의 세계를 가지고 지금 썩지 않는 우유가 마치 영적 물질인 것처럼 진열장에다가 쌓아놓고 홍보하고 있고, 이 교주는 이 썩지 않는 우유가 나중에 한 명당 일억이 될 수 있다, 이런 지금 선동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것이 뭐 일억 년이 가도 썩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의 우주만물 창조신 천연물에서 나온 이런 부분들을 세뇌시키고 있는데, 교주는 진실을 얘기해야 되는 거죠. 네, 원유를 가지고 멸균 살균되지 않은 원유를 가지고 실험하면 왜 썩는가? 결국에는 미생물의 문제인 거죠. 미생물. 그리고 멸균 살균한 것도 뚜껑을 열면 왜 썩는가? 결국에는 공기 중에 미생물이 들어가면 썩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교주의 사진이나 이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그냥 두 마디만 하면 딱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주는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의 무지몽매함과 세뇌됨을 이용해 가지고 이 부분을 계속 떠들어대고 있고, 지금 진열장에다가 이 센터들은 아주 광신맹신하고 이걸 쌓아놓고 있고, 뭐 떼돈을 벌 것처럼 유튜브에 보면은 또 그런 내용들이 막 나와요. 이 썩지 않는 우유로 떼돈을 벌고 벌고 나중에 또 뭐 주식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그 주식이 뭐, 음? 뭐 천조가 될 것처럼 또 뭐 일경을 벌 것처럼 해가지고 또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주의 수법이 보면은 정치할 때도 어 뭐 일억씩 주겠다, 응? 또 뭐 매달 백오십만 원씩 주겠다 해가지고 계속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죠. 욕망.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또다시 이 썩지 않는 우유 가지고 욕망을 자극하고 있고, 또 교주의 그 처소를 결국에는 또 신격화시켜가지고 마치 예루살렘 아주 성지화 이렇게 시켜가지고 또 거기에 대한 부동산, 주식 이런 것들을 욕망을 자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에, 지금 이 썩지 않는 우유 진열장 센터들에 대해서 에, 지금 에, 많은 사람들이 에, 제보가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이 제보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보에 의해서 에, 지금 이 메이저급 방송국들이 이 문제를 지금 파헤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하나하나 에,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보를 계속 해주세요. 제보를 계속 해주셔가지고 에, 지금 에, 대한민국 메이저급 방송국들이 지금 나서고 있기 때문에 제보를 해주셔서 이번에 모든 진실들이 드러나게끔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하는 것만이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함께 인식해야 합니다.